겨울이,
겨울이 지나면 저 메주로 된장을 만들 거예요.
음, 겨울이 지나야, 겨울이 지나야 돼요?
거래, 거래요. 그럼
왜?
겨울이 지나야지.
말라야 되니까?
말리고 떠야지.
떠? 뭐 뜨는 게 뭐야? 뭐가 뜨는데? 곰팡이?
곰팡이.
음, 이 자네. 아유, 얘, 얘 손녀딸.
뭐야?
자, 얘 엄마는 여기 있고, 엄마의 엄마.
이거 다 했니?
음, 다 읽었어.
아유.
이 엄마의 엄마. 자, 엄마는,
엄마는 맛있는 된장 꿈을 꾸었어요.
음, 된장 꿈을 꾸었어요.
엄마의 엄마는 맛있는 된장 꿈을 꾸며 코를 골았어요.
음, 할머니 코 골았어요. 또, 엄마의,
아유, 엄마의 엄마의 엄마는 꿈도 꾸지 않고 맛있게 잠들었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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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머니가 제일 잠을 잘 자네.
음, 내년에도 엄마는 콩을 심을까요?
음, 음. 까요? <laughs> 콩을 심을까요?
심, 심주로 이거 매주 달았었지.
어휴, 야, 메주야.
음, 다 했어요.
이거 봐. 이거 좀 볼까요?
뭘 봐?
그림. 이거 할아버지.
그게 뭘 봐? 메주.
할아버지, 아빠, 이거 뭐야?
아니, 메주를 달아놓고 거기 올라가 있어.
응, 그림이니까.
아이고야.
이거 그림 한번 구경해 볼게요. 다르네. 메주가 모양이 다. 할아버지 메주. 이거는 아빠 메주.
<laughs>
이거는 손자, 아들.
되게 크다.
이거는 누구야? 자, 할머니.
아이고, 이제 다 했어.
그지?
아유, 아유, 씻어야 돼.
음, 다 했어요. <laughs> 씻어요, 이제?
아유, 씻어야지. 또 읽어?
음, 아니요. 다 읽었어요.
아유, 골치 아파요.